예서가 사줬답니다. 예서는 포도.
제가 협찬받았어요.
야호!
<laughs> 원증.
<laughs> 여러분, 여행 갈 때 떡 싸가는 애들 보셨나요? <laughs> 맞지?
예쁘게 나와.
햇빛 때문에.
오, 우와, 진짜 예쁘게 나와.
여러분, 저는 저희 동유럽 여행 메이트 예서와 함께 이번에 국내 여행을 가고 있는데요. <laughs> 저희의 이번 목적지는 파주입니다. 파주. 그래서 제가 지금 서울 살고 있으니까 예서가 놀러 왔거든요. 그래서 온 김에 우리 서울에서 근교를 가보자 해서 꽂혔던 데가 마장호수 출렁다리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지금 가보려고 하는데 서울에서 가는 방법은 우선 3호선의 원흥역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에서 313-1번을 타고 가면 됩니다. 50분 정도 걸리고 문제는 배차 간격이 거진 막 한두 시간씩 된다는 점. 짠! 약간 약밥 맛이 나는 <laughs> 행복 떡집이라는 곳이에요, 여러분. 어머니도 너무 친절하셔서 좋아요. 진짜 맛있다.
좋은데?
응.
계란하고 잡숴요.
이러고도 습관돼갖고 좀 많이 먹어봐.
오, 꿀잼 버스, 꿀잼 버스.
하여튼 그렇대. 안놈 새끼라고는 가도 못 가게 해야지 그걸.
때려 죽일 놈이네. 99살 할머니가 세상에 그게 말도 안 돼. 말이 돼요?
아예 안 돼요.
이게 바로 마을버스의 정입니다, 여러분. 좀 이따 배고플 때 먹어보겠어요.
수가?
날씨가 환상이다. 짠! 저 여자 <laughs> 인간 삼각대가 되었군. <laughs> 여러분, 저희 방금 손팅 당하고 왔거든요.
오야.
아니, 저기 마을버스가 있었는데요. <laughs> 와, 진짜 파워 수다쟁이 할머니가 한 분 타셨는데 이제 기사님과 짱친이 되셔서 막 얘기를 하다가 어쩌다 보니까 저희가 대화에 꼈어요. 그래서 약간 손녀 캐스팅 당해가지고 <laughs> 타시는 할머님들마다 다들 이제 다 한 가족처럼 대화를 하면서 가서 <laughs> 50분이 아니라 진짜 한 10분 그냥 갑자기 네, 네 하다 보니 도착을 해 있었고, 그리고 저희 여기서 이제 헤이리 갈 거라서 둘러보고 택시 탈 건데 막 돌아올 때 버스 없을까 봐 막 시간 다 알아봐 주시고
헌팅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맞아. 어, 공주라고 해가지고. 맞아. 마지막까지 몇 시라고 했지?
<laughs> 확인.
1시 50분이요.
<laughs> 1시 50분이요. 그러면 313-1번 아주 재밌는 버스랍니다.
맞아.
타보세요. 이 풍경 감당되세요, 여러분? 저 아직 버스 있다, 저기.
여기
313-1 저 버스 꿀잼 버스.
우리 손녀들을 두고 도저히 발걸음이 안 닿는 생각지.
<laughs> 대박입니다.
좋다.
여러분, 마장호수입니다. 제가 연차를 쓰고 온 보람이 있고 이 계단 하나 올라왔다고 지금 너무 힘들고 <laughs> 진짜 사람이 없는 게 대박이에요, 여러분.
야, 계단이 근데 천국.
다들 연차 쓰고 마장호수 오세요.
아, 비 올 때는 못 지나가게 해놨네. 중앙부 거리 안 보일 때도 안 되고 하긴 위험하니까. 1280명이 지나갈 수 있겠어요.
그랬는데 진짜 출렁다리였어.
우와. 어, 이거 진짜 출렁출렁. 뭐야, 뭐야? <laughs> 괜찮으세요? 아주머니 괜찮으세요?
아니요.
예쁘다. 어머, 어머. 핸드폰 두 손으로 잡아야겠다. 야, 이거 스릴이 대박인디? 야, 너 표정이 안 좋다.
야, 이 정도로 출렁거릴 줄 몰랐어. 와.
중심에서 사진을 찍어볼게요. 너무 귀여운데 이것도? 완전 바다 위에 있는 것 같아. <laughs> 짠. 여러분 <laughs> 너무 잘 어울리고 이 규모가 진짜 생각보다 진짜 커요. 그래서 약간 저희가 아까 전에 갈래 딱 출렁다리 건너와서 오른쪽 갈래 왼쪽 갈래 가위바위보를 해서 결정을 했거든요. 근데 이쪽 이렇게 큰지 몰랐고 이만큼 있는지도 몰랐고 안 왔으면 그냥 평생 이게 끝이네 이러면서 갔겠죠?
맞아, 맞아. 와, 넓다. 어.
저기 정자 있다. 저기 사람도 없고 저희가 저기 좀 앉아 있을게요.
어, 좋아. 오. 이게 할아버지 할머니도 있으면 우리 그 뭐지 서열에서 미연하니까.
야, 아니 이거 또 손캐 하는 거예요.
아, 손녀 또.
저희 또 그럼 손녀 캐스팅하러 한번 가볼게요.
맞아, 맞아.
여러분, 마장호수 거북이 발견.
어, 요즘 자꾸 호수에서 신기한 동물들 많네.
야, 쟤 수영하는 거 봤어? 방금 발 움직이는 거?
수영할 수 있어?
발을 움직여. 오, 물 색깔이 진짜 대박.
오야, 밑에
<laughs> 거의 썸네일 수준. <laughs> 야, 뭐 이렇게 커? 야, 근데 이건 진짜 한 마리 잡으면 한 10인분 나오겠다, 야.
시름놀이네.
여러분, 저희는 이제 여기 볼 만큼 다 돌아봤고요. 우리 들어온 지 한 2시간 됐나, 진짜?
어, 2시간 됐어.
생각보다 걷다 보니까 2시간이 금방 가서 이제 헤이리 마을로 갈 겁니다. 헤이리 마을 갈 때는 택시를 탈 건데요. 마장호수 출렁다리 버스 정류장에서 헤이리 가는 건 지금 25,000원 정도 일단 불렀을 때 찍히긴 했거든요. 근데 저기 호수 끝쪽에서 부르려고 하니까 거의 4만원 가까이 나오더라고요. 그 거리가 꽤 되나 봐요. 그래서 빌리고 있는 카페 쪽에. 그래서 일단 지금은 저희는 택시를 다행히 기다리고 있고 잡혀가지고 안 잡혔으면 또 마을 버스 타고 되게 고생할 뻔했는데 오히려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헤이리 가서 뭘 할 거냐 그거 진짜 알 수 없거든요. 그래서 택시를 타고 가면서 헤이리에서 뭐 할지 찾아볼게요. <laughs> 나 이거 아까 머리 그 동글동글 말아서 이렇게 하고 있었더니 완전 용꼬리처럼 돼지꼬리처럼 이렇게 됐네.
야, 이렇게 선물하신 친구랑 두 분의 콜라보가 잘 이루어져. 현서연 이름 잘 기억해야 돼. 작곡가 김현서.
하이루. 저희 한참 졸다가 내려가지고 <laughs> 너무 딥 슬립을 잘했고요. 이제 체력이 안 돼요. 사장님이 여기 근처에 놀기 좋은 것도 추천해주시고 지금 이제 헤이리 도착해서 아프리카 이런 소품샵에 왔어요.
여러분, 헤이리마을 끝입니다. 생각보다 일단 평일이라서 사람이 없어서 걷기에 되게 좋았는데 헤이리만 보고 오기에는 뭔가 살짝 심심한 느낌이 있다. 제 생각에 저희가 밥을 저기서 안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맞아.
저기서 막 식사하고 뭐 카페 가고 이렇게 하면 뭐 여러 개 있으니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뭐 옷도 팔고 플리마켓도 많거든요. 그래서 밥 먹으러 오세요. 밥 먹으러. 맛집이 많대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름 뭐였지? 더티트렁크?
어, 더티 드링크.
아, 더티 드링크라는 이제 카페에 갈 거고요. 거기 가서 약간 <laughs> 브런치랑 이런 거 좀 먹고, 왜냐면 제가 거기를 인스타에서 너무 많이 봐가지고 너무 궁금했거든요.
더티하게 먹어야 돼.
그래서 예서 씨를 끌고 가는 거랍니다. 그리고 또 택시에서 내리기 전에 파주에 야당이 있다면서요.
더티하게.
저희 여행 코스가 마지막이 출판도시였는데 하나 추가돼가지고 거기서 좀 이제 청춘을 즐겨볼게요. 충전해봐야겠다. 충전이 되는지 확인해볼게요. 여러분, TV에 한 번도 안 나온 집이 있어요. 곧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어허.
짠! 야, 더티트렁크 맞음! 저는 그냥 다 먹을 건데 혹시 예서씨 생각 어떠세요? 저는 한 5가지 정도?
저희 갱스터처럼 가게 다 털 거라서.
아, 네. 와, 메뉴 진짜 쩐다. 단호박 크리미부터 해가지고 여러분 보이세요? 동그란 벨이 울리는데요. 그러면 음료가 나왔다는 거예요. 확실히 금요일이라서 시간도 애매해가지고 지금 사람이 많이 없어요. 아, 여기 동그라미 놔둘게요. 감사합니다. 이게 무슨 진짜 정글이 왔네, 나한테. 여러분, 제가 화분을 시킨 게 아니라요. 이거 뭐 미나리도 아니고 무슨, 제가 저게 뭐냐면 정글 라임 에이드거든요? 근데 8,000원이에요. 이거 내가 봤을 때 가성비 좋아. 8,000원에 정글을 얻다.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아메리카노. 이 네모키가 하나 더 있거든요. 이 키가 나오면 음식이 나오는 거예요. 와, 진짜 대박이다. 한번 먹어보자. 얘 근데 빨대를 어디 꽂는지도 살짝 미션이라서 잘 쑤셔가지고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좀 먹어볼게. 이거 뭐야?
완전 달콤살콤 진짜 진짜 맛있어. 밥만 먹는 게 좀 웃겨. 맛있지? 시원하고. <laughs> 시제 살짝.
어, 완전 맛있다.
근데 이거는 먹는 게 아니겠지?
한번 뜯어 먹어. 그쵸?
그래.
내가 볼게.
허브네. 아, 근데 너무 아깝다.
아, 오케이.
나를 위해서 이걸 이만큼이나 주다니.
어.
집에 들고 가야 되나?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꽃다발 아니?
응, 딴 거 내가 가져.
미나리 다발.
<laughs> 먹는 게 너무 웃기긴 해. <laughs> 좀 웃기긴 해.
안에 타코 그것도 있어. 진짜 이렇게 랩처럼.
그래, 고마워.
아, 칼을 들고 와야겠다. 내가 칼 한번 들고 올게. 썰어 먹어야겠다. 아, 이거 무슨 파헤쳐서 먹어야 되네.
음, 음, 음.
맛있어? 젓가락 있으면 좋겠다.
그리. 음, 음.
좋아.
내가 또 란후루는 진짜 음, 신기해. 맛있어? 맛있어? 다행이다.
정말 커피숍이 대박.
음,
우리가 내가 걱정했던 게 인스타 맛집은 대체로 보기에만 좋을 수도 있잖아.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혹시 여기 너무 별로이려나 했는데 맛있습니다.
어, 맛있어.
여러분, 금요일인데 생각보다 파주에 사람이 되게 없어요.
다들 딴 데 많잖아. 아, 근데
아니 뭐 다들 일하나? 혹시? 브런치 메뉴는 2명이 왔다고 2개 시키지 마세요. <laughs> 양이 정말 많으니까 저희 지금 거의 하나는 새거 수준으로 남아가지고 억지로 이렇게 막 계속 제가 먹고 있거든요.
짜잔. <laughs> 맞아.
근데 맛있어.
중간중간 조금 먹어. 어.
맛이 없으면 안 먹겠는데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되고, 음료 시키실 거면 음료 2개 각각 하시고 브런치 하실 거면 하나만 하세요.
한 번 더?
진짜 작은 빵을 먹던가. 정말 여러분 대식가가 아니라면 쉽지 않습니다. 전 저희의 배에 실망했어요. 말똥 도넛. 저는 말똥 최에서 왔습니다. <laughs> 말똥 도넛은 <laughs> 꿈틀꿈틀거려? 근데 진짜 미국 같아 라고 말하고 미국 한 번도 안 가보.
내가 앞에 사진 한 번씩 찍자.
좋아 좋아. 2층 먼저 가볼래 일단? 분위기 한번 보자. 포장했답니다. 원래 파주가 되게 출판 도시 그쪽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지혜의 숲이라는 데를 가보고 싶었는데 택시가 안 잡히네요. 약간 너무 가까운 거리라서 택시가 안 잡히는 것 같은데 버스도 조금 마땅치가 않아서 고민을 하다가 김포에 가기로 했습니다. <laughs> 갑자기 택시 타고 김포 거기 라베니체 금빛수로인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거기를 가볼 예정이고, 차로 택시 타면 25분이면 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루트가 되게 이상해진 게 서울에서 출발해서 고향 갔다가 파주 갔다가 김포 갔다가 다시 서울 가는 대단한 여정입니다.
여러분, 저 김포에 취직할까요? 김포 살고 싶어졌어요. 아니, 근데 김포가 살기 좋다는 소문이 그렇게 자자하던데 제가 진짜 제 눈으로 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물 있고 이런 데 좋아해가지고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요. 김포 느낌 어떠세요?
It's so beautiful. Oh my God.
여긴 진짜 그냥 딱 살기 좋은. 근데 또 서울 근처인. 오, 자꾸 높아진다. 어디까지 가노? 어디까지 가노?
나가야 될 것 같았어.
<laughs> 귀여워. 여러분, 너무 피곤하네요. <laughs> 이제 진짜 마지막 코스라고 추정되는 노래방에 왔습니다. 우리다. 자꾸 네 생각이 나. 울고 울고 눈물이 나. 지운 건 저장된 일만을 지워줘. 다른 번호로 바꿔봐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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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 말야.